뽀로로! 상어와 만능 전화기.
뽀로로와 친구들이 에디 집에 놀러 왔어요.
로디 안녕.
안녕.
에디 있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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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보세요. 친구들 왔어.
뭐야? 어?
자.
어?
어, 어.
어?
안녕.
어? 에디다! 어떻게 된 거지?
신기하지?
어?
만능 전화기야. 이렇게 하면 그걸로 보고 말할 수도 있어.
어?
<laughs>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어디? 봐.
어? 우와! 마술 같아.
크랑크랑. 그게 다가 아니야. <laughs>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우와!
이것만 있으면 어디서든 대화할 수 있어.
우와! 아주 멀리에서도?
당연하지. 보여줄게. 다녀올게.
응.
어? 어?
어. 줘봐.
어? 어?
여보세요.
안녕. 나 잘 보이지?
아, 잘 보여, 에디.
더 멀리 가볼게.
에디가 바다 쪽으로 갔어.
응, 받아봐.
여보세요?
안녕, 패티. 더 멀리 가볼까?
아니야, 위험해. 그만 돌아와, 에디.
응.
알았어, 금방 돌아갈게. 멋지게 한번 날아보자. 으아! 우와! 오! 아! 우와!
만능 전화기가 바다에 떨어졌어요.
저기 에디다.
<laughs> 다녀왔습니다. 자,
이거 정말 대단해.
크랑크랑. <laughs> 맞다. 어짜, 여기에도 썼지? 이쪽인가? 아니면 여긴가? 어? 어, 어딨지?
그, 그래, 그, 야, 예, 그, 그, 그래, 그래, 그르릉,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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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릉,
크릉,
그릉, 그르릉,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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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릉.
크릉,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와, 고래다! 뿌룰루 뿌룰루 뿌뿌룰루 아주 예쁜 목소리로 뿌룰루 뿌룰루 뿌뿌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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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룰루 뿌룰루 뿌뿌룰루 뿌뿌룰루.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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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 그래 크르릉 크르릉 크릉
그르릉
크르르
그르르 그라 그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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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르릉 그르
크르르
그르르 그르르릉 그르르 그르 김치 김치.
여기에도 없고 저기에도 없고 어디 있는 거지?
에디가 만능 전화기를 열심히 찾고 있네요.
혹시... 그랬구나.
에디는 친구들과 바다로 갔어요.
여기인 것 같아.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찾아?
음, 아, 방법이 있어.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그르,
어, 안녕.
그르, 그르르,
반가워. 모두 잘 지냈지?
안녕, 나도 있어.
그르르,
친구들하고 바다에 왔어.
그르,
우리 여기 있어.
그르,
안녕.
그르르,
오랜만이야.
반가워.
저기 있다.
이거랑 똑같은 거 맞지?
그거 에디가 잃어버려서 찾으러 온 거야.
그르르, 그, 그르르.
고마워.
고장나진 않은 것 같아.
한번 볼까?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 선물로 줄게.
잃어버리고 그렇게 찾다가 왜 그래?
상어들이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것도 알려줄게. 이렇게 해봐. 안녕. 이렇게 하면 나랑 대화할 수 있어.
그르르르.
반가워요.
정말 신기하지?
정말 신기하지? 보고 싶을 때 이걸로 연락해.
그르, 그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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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 그르르르, 그르, 그르, 그르르, 그르르르, 그르르르, 그르,
에디 바다!
좋았어. 으짜. 어, 무슨 소리지?
그르르, 그르르르,
어, 안녕.
상어구나.
아,
우린 축구하고 있었어.
밤이 됐어요.
어, 어, 어. 밤에 무슨 일이야? 어, 여보세요?
그르르, 그르, 그르르르,
어? 뭐 하고 있었냐고?
그르,
아, 아우, 자다 일어났어.
만능 전화기가 있어서 에디와 상어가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넌 잠 안 자고 뭐 하는 거야?
그르릉.
우리 자고 내일 얘기하면 어떨까?
상어의 노래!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목소리로
뽀로로와 친구들이 바다로 놀러 나왔어요.
얘들아, 어?
노래를 불.
안녕.
안녕 제이.
안녕, 제이. 그 노래 정말 좋다. 다시 불러줄래? 물론이지.
넓고 넓은 바다에 어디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살고 있었대요.
에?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뿌룰루 뿌룰루 뿌뿌룰루 뿌뿌룰루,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가장 예쁜 그르 그르 불러줘요.
상어가 친구들의 노래에 반했나 봐요.
고마워.
나도 노래. 으르르 부르르.
내가 가르쳐줄게.
따라해봐. 뽀를루 뽀를루 뽀뽀를루.
뽀르르 뽀르르 뿌뿌뿡뿡 뿌뿌 어.
뿡뿡이 아니라 뽀뽀를루라고 해야지. 다시 불러보자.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뽀를루 뽀를루 뽀뽀를루.
<laughs> 생각보다 잘하는데.
<laughs>
어?
세상에 가장 예쁜 그르르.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뿌뿌르르. <laughs> 따라해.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저런 부하 상어들의 노래 솜씨가 엉망이네요.
다시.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뽀르르 뽕뽕 뽕뽕. 다시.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뽀르르 뽀르르 뿌뿌르르. 가장 예쁜 노래.
며칠이 지났어요.
받아!
으차!
크랑크랑! 아, 내가 가져올게. 어? 누가 부르는 거지?
아주 아주 커다 그릉 그르릉 고래 그릉.
어? 우와! 얘들아, 상어들이 노래를 하고 있어. 뭐?
상어들의 노래 소식은 바다 멀리 퍼져나갔어요. 상어들은 계속해서 열심히 노래를 연습했어요. 며칠이 지나자 상어들의 노래 솜씨가 훨씬 좋아졌어요.
뽀롤로 뽀롤로 뿌뿌롤로 뿌뿌롤로.
상어들의 노래 소식은 바다 멀리 퍼져나갔어요.
노래를 그릉
상어들은 계속해서 열심히 노래를 연습했어요.
뽀롤로 뽀롤로 뿌뿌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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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롤로 뽀롤로 뿌뿌롤로 뿌뿌롤로. 깊고 깊은 바다 그릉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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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릉.
세상에서 가장 즐겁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그래 그래 커다란 고래 그래.
정말 신난다.
고래 그래 고래 그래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 그래. 세상 그릉 가장 즐거운 그르르 노래를 그릉 그릉 가장 즐거운 크릉 크릉 노래를 크릉 크릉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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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예쁜 목소리로.
뿌룰루 뿌룰루 뿌뿌룰루 뿌뿌룰루.
지금까지 상어 친구들의 멋진 노래였어요.
바다 운동회!
저기 뽀로로와 친구들이 보이네요.
자, 바다 운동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뽀롱뽀롱 팀! 파이팅! 이에 맞서는 상어팀! 그럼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수구입니다.
준비. 아, 아, 잡았다!
뽀로로 선수 먼저 공을 잡았습니다.
바다 로핑!
슛! 어, 아깝습니다.
어, 아쉽다.
이번엔 상어팀이 골문을 향해 달려갑니다. 어디? 어? 슛! 크랑! 골!
일 대 영.
상어팀이 먼저 일 점을 가져갑니다.
와, 골이다! 잘했어, 패티!
일 대 일.
뽀롱뽀롱팀의 기습 공격!
야, 동점, 동점! 으이차!
일 대 이.
얘들아, 멋져!
에리!
아,
잡았다! 헷!
슛! 크랑! 크랑!
간다!
어디 그래?
일 대 삼.
수구 경기는 뽀롱뽀롱팀의 승리입니다.
와!
두 번째 경기는 높이뛰기 경기입니다.
먼저 보비 선수입니다.
무사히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야! 우와!
보비 선수 탈락!
다음은 뽀로로 선수입니다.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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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탈락입니다.
마지막으로 베티 선수입니다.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제 상어팀 순서입니다. 처음은 귀상어 선수입니다.
우와, 성공입니다. 상어팀 연속으로 성공합니다.
이 대 영.
다음은 두목상어 선수입니다.
어, 아, 어, 상어팀 승리.
와. 삼 대 영.
마지막 경기는 릴레이 수영입니다.
크릉 크릉.
뽀롱뽀롱 파이팅! 출발! 뽀로로와 상어 선수 출발했습니다.
두 선수 막상막하의 실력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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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선수가 어디로 갔죠?
어?
어? <laughs> 여기 있지롱! 자, 루피 차례야!
뽀롱뽀롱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따라붙는 상어팀! 루피 힘내!
잘하고 있어.
어... 이제 마지막 선수들이 출발합니다. 저런, 크롱 선수 많이 지쳐 보입니다.
두목상어 선수 왜 저러는 거죠?
타라 크릉.
상어가 크롱과 함께 들어오네요.
정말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아,
경기가 끝나고 에디가 결과를 발표하네요.
아음, 오늘 경기는 상어팀 뽀롱뽀롱팀 공동 우승입니다.
정말 즐거운 바다 운동회였습니다.